못 먹었어요. 오늘 잘 자고 잘 먹고 이제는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듣는 시간이에요. 자, 오늘 우리 마지막 삼 강, 어, 삼 강 말씀인데 우리는 이 강 말씀 노트를 꺼내서 말씀을 기록하면 되어요. 어, 이 강 말씀의 페이지는 구 페이지에 하나님의 말씀을 꼭꼭 기록해 보세요. 자, 우리 오늘 말씀의 제목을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나는 복음을 전달하는 안테나예요. 우리 함께 찾아볼 말씀은 사도행전 일 장 팔 절 말씀이에요. 사도행전 일 장 팔 절 말씀이에요. 아까 어떤 그 권아준 렘넌트는 저는 이거 여섯 살 때 이미 다 외웠어요. 이렇게 고백한 친구도 있어요. 많은 친구들이 어, 암송했을 거라고 믿어요. 우리 그럼 큰 목소리로 우리 힘차게 하나님의 말씀을 믿음 선포해요. 시작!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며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아멘. 이 목소리로는 사단이 벌벌 떨지 않을 것 같아. 우리 다시 큰 목소리로 우리 담대하게 사도행전 이 장 팔 절 해볼게요. 배에 힘주고 자, 합니다. 시작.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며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아멘. 자, 우리 어제도 별 과학관 가면서 선생님이 안테나 안테나 얘기 계속 했지요. 오늘은 안테나가 무엇인지 우리 말씀을 통해서 살펴보도록 할게요. 선생님이, 전도사님이 미리 여기 안테나 그림을 그려놨어요. 안테나는 공중에 높이 세워서 신호를 받아서 이 안테나는 신호를 내보내는 거예요. 자, 선생님이, 전도사님이 그림을 몇 가지의 그림을 여러분들에게 보여주도록 할게요. 네? 자, 보세요. 자, 지금은 안테나가 보이지 않아요. 그런데 옛날에는 이렇게 텔레비전에, 티비에 삐쭉삐쭉 보이는 안테나가 있었어요. 이 안테나가 신호를 받아서 사람들에게 방송을 틀어주고 보여줬어요. 또 여러분, 이거는 라디오예요. 예전, 예전에는 이렇게 라디오 위에 안테나가 높이 솟아 있었어요. 그래서 이 안테나가 신호를 받아서 사람들에게 이 라디오의 방송들을 알려주었어요.
또 지금은 스마트폰이라서 안테나가 있을까? 보일까? 안 보일까? 안 보여요. 그런데 우리 선생님이 살았던 옛날 시대에는 이 핸드폰에 안테나가 높이 있었어요. 이 안테나를 통해서 신호를 받아서 사람들에게 문자 내용도 전달할 수 있었고요. 또 전화할 수도 있었어요. 그런데 지금은 기술이 너무너무 발전해서 안, 눈에 보이는 안테나는 없지만 분명히 스마트폰 어딘가에 안테나가 숨겨져 있을 거예요. 그래서 안테나가 꼭 필요해요. 왜냐하면 안테나를 통해서 신호를 받아서 그 신호가 밖으로 나가기 때문이에요. 그런데 왜 하나님은 우리를 왜 안테나라고 그러실까? 왜냐하면 우리는 눈에 보이지 않지만 하나님의 나라, 천국에 방송국이 있어요. 케이비에스, 에스비에스, 제이티비씨처럼 천국 방송이 있어요. 하나님께서 복음의 내용을 알려줘요. 그럼 안테나가 그 신호를 받아서 많은 사람들에게 그 복음의 내용을 전달해요. 그것이 바로 복음 안테나예요. 하나님은 우리 렘넌트들, 우리 어진이, 의인이, 하준이를 복음 전하는 안테나로 불러주셨대요. 그래서 우리는 무엇을 받아야 되고 무엇을 전달해야 되는지 오늘 말씀을 통해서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자, 제일 먼저 우리는 복음을 받아야 돼요. 복음을 받아요. 자, 복음을 받아요. 자, 적어보세요. 일 번 복음을 받아요. 우리는 보좌에 계신 하느님, 하나님의 그 소통하는 비밀을 누려야 돼요. 우리는 이 복음을 받을 수 있는 시간이 있어. 우리는 언제 하나님의 이 복음을 들을 수 있을까요? 하나님과 소통할 수 있는 시간은 바로 예배 시간이에요. 하나님은 요한복음 사 장 이십사 절에 영과 진정으로 예배 드리는 예배자를 지금 찾고 있다고 말씀하고 있어요. 그만큼 하나님과 소통할 수 있는 유일한 길은 바로 예배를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과의 그 소통을 할 수 있어요. 왜냐하면 하나님께서는 이 예배 시간에 우리에게 무엇을 줄까요? 자, 초성으로 해볼게요. 미음, 시읒을 주세요. 뭘까요? 맞아요. 하나님은 예배 시간 가운데 우리 친구들에게 귀한 하나님의 말씀을 전달해 주기 때문이에요. 우리는 그 예배 시간에 선포되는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야 돼요. 자, 하나님의 말씀은 어디에 기록되어 있을까? 바로 오늘 고백했던 이 성경 말씀에 있어요. 자, 우리 성경 말씀을 보면 성경은 두 가지로 나눠져 있어요. 뭐뭐약, 뭐뭐약? 어, 어, 맞아요. 구약과 신약으로 나눠져 있어요. 자, 구약은 총 몇 권일까요?
오, 삼십구 권. 그러면 신약은? 이십칠 권. 그럼 모두 합하면? 맞아요. 하나님의 말씀은 총 육십육 권으로 이루어 있어요. 이 말씀에, 이 성경 말씀 육십육 권에 핵심 내용이 있어요. 누구를 말하고 있을까요? 바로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서 설명하고 있어요. 그래서 전도사님은 매주 주일마다 이 성경 말씀 안에 있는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여러분들에게 전달하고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수 있고 하나님과 소통할 수 있는 비밀을 누릴 수 있어요. 또 여러분들이 매일매일 기도 수첩을 통해서 하나님과의 소통할 수 있는 비밀을 누릴 수가 있어요. 자, 그러면 우리 친구들이 이렇게 예배 시간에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듣고 하나님의 말씀을 소통하면은요, 우리 친구들에게 이러한 일들이 일어나요. 혹시 이런 말을 들어봤나요? 오력이라는 말을 들어보았어요? 자, 오력이 있어요. 자, 우리가 예배에 잘 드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듣고 하나님과 이렇게 매일매일 소통하는 비밀을 누리고 있으면 우리에게 오력을 주신대요. 자, 첫 번째 어떤 오력이 있냐면요, 바로 영력이 있어요. 바로 하나님이 주시는 다섯 가지 힘이에요. 예배에 승리하면, 복음에 집중하면 하나님이 우리 수연이에게 다섯 가지 힘을 주신대요. 첫 번째 그 힘이 바로 영력이에요. 영력은 바로 영적인 힘을 말해요. 여러분들이 문제가 와도, 자, 여러분들이 힘든 일을 당해도 괜찮아요. 왜? 하나님은 이 모든 문제를 이길 수 있는 무엇을 주신다고? 영력, 영적인 힘을 주시기 때문이에요. 또 여러분들이 하나님과 소통하고 예배에 성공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집중할 때 하나님이 우리 친구들에게 영력과 지력을 주신대요. 지혜의 힘을 주신다고 했어요. 우리 창세기에 보면 첫 번째 인간이 있어요. 누굴까요? 아? 어, 아담과 하와. 근데 하나님은 아담에게 놀라운 지혜를 주셨어요. 여러분, 우리가 지금 알고 있는 동물 이름 있죠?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동, 동물의 이름 한번 얘기해 보세요. 유담이? 블랙맘바. 또? 어, 어? 햄스터. 또? 채원이? 토끼. 지환이는? 늑대. 또? 서환은? 호랑이. 백조. 유한이는? 생각나는 동물. 오리. 또 수연이는? 토끼? 토끼. 자, 어진이 생각나는 동물. 하나, 둘, 셋. 자, 패스.
고양이.
고양이. 또 권하준. 생각나는 동물. 하나, 둘, 셋.
응. 아, 호랑이. 어진이, 의인이는? 의인이는? 자, 하민이는? 하민이 생각나는 동물 뭐가 있어? 멍멍이. 보세요. 강아지, 멍멍, 아, 강아지 똑같네. 강아지, 고양이. 어, 그 다음에 새야. 어? 원숭이. 또 뭐가 생각났어요? 어? 부엉이. 맞아요. 우리가 알고 있는, 어, 그 다음 채연이. 어, 염소. 염소. 여러분들이 말한 이 모든 동물의 이름은 누가 지었을까? 아니, 아담이 지었어요. 왜? 하나님이 아담이야. <laughs> 아담, 아담. 하나님이 지혜를 주셔서 이 아담이 모든 동물들을 바로바로 지었어. 너는 고양이 해. 너는 호랑이 해. 너는 염소를 해. 너는 어 그렇게 하라고 하나님이 아담에게 지혜를 주셨어요. 여러분들이 예배에 성공할 때, 하나님과 소통하는 비밀을 누릴 때 하나님이 아담에게 주셨던 지혜가 누구에게 받을 수 있을까? 하나님이 우리 여러분들, 우리 렘넌트들에게 놀라운 지혜의 축복을 주실 거예요. 세 번째, 영력, 지력, 그 다음에 뭐예요? 체력. 여러분들이 예배의 축복을 누리고 하나님과 소통할 때 하나님이 우리 친구들에게 건강한 힘을 허락해 주세요. 그런데 건강하려면 예배도 승리해야 되고 무엇을 열심히 해야 될까? 운동도 열심히 해야 돼요. 나는 앞으로 복음 전하는 안테나인데 세계복음화할 렘넌트인데 매일매일 아파. 매일매일 약을 먹어야 돼요. 그럼 세계복음 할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못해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지금부터 어렸을 때부터 영력과 지력과 체력을 잘 관리해야 돼요. 네 번째, 또 뭐가 있을까? 영력, 지력, 체력, 경제력이 있어요. 자, 경제력은 뭘까요? 바로 돈이지요. 자, 여러분 세계복음화 하려면 경제가 필요해. 왜냐하면 선교를 하려고 다른 나라에 가려면 우리 뭐 타고 가야 돼요? 비행기, 비행기표가 비쌀까 쌀까? 비싸요. 그래서 경제의 축복을 받아야 돼요. 또 아프리카에는 물이 많을까? 물이 부족할까? 물이 부족해요. 그래서 아프리카에는 무엇을 많이 하냐면 우물 파는 운동을 많이 해요. 그러면 우리가 선교하기 위해서는 아프리카에 물도 파줘야 되고, 또 아프리카에는 친구들이 학교에서 공부를 열심히 할까 아니면 공부를 잘 하지 못할까? 어, 왜냐하면 학교의 교육이 그렇게 높지 않아요. 그래서 아프리카 학생들을 보면 대부분 학교를 안 가는 친구들이 많이 있어요. 우리가 이렇게 경제의 축복을 받아서 이삼칠 나라 현장에 물도 만들어줘야 되고 학교도 세워야 되고 또 병원도 세워야 되고 여러 곳에서 가서 우리는 복음을 전해야 돼요. 그러려면 우리가 무엇이 필요할까요? 경제의 축복을 받아야 돼요. 이렇게 우리가 예배의 축복을 누리고 있을 때, 하나님과 소통할 때 하나님이 경제의 축복을 우리에게 주세요. 또 다섯 가지 마지막 힘, 바로 인력이에요. 인력은 바로 사람과의 만남의 축복을 허락해 주세요. 여러분들은 지금 이미 많은 만남의 축복을 누렸어요. 보세요. 첫 번째, 사랑하는 가족과의 만남을 하나님이 이루어 줬어요. 또 두 번째, 제일 좋은 광주에서 가장 좋은 광주 예일교회에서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신앙생활을 할 수 있어요. 또 세 번째, 어떤 만남의 축복일까? 여러분 주위를 보세요. 누가 있어? 어, 맞아요. 이렇게 복음 안에서 교회 안에서 같이 함께 믿음 생활할 수 있는 이 믿음의 친구들이 있어요. 이렇게 우리가 복음을 받고 예배의 축복을 누리며 하나님이 우리에게 몇 가지의 힘을 주신다고요? 오력을 줘요. 우리 같이 오력을 읽어볼게요. 시작. 영력, 지력, 체력, 경제력, 인력. 여러분들이 이렇게 하나님과 소통할 때 이 놀라운 이 오력을 다섯 가지의 영적인 힘을 얻을 수가 있어요. 자, 여러분들이 이제 복음을 받았어요. 그리고 예배의 축복을 누렸어요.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도 아주 아주 잘 듣고 이 오력의 축복을 누렸어요. 그러면 이젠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될까? 이제 복음을 받았으니까 안테나처럼 복음을 보내야 돼요. 그럼 우리는 복음을 전달해요. 자, 전달해요. 적어보세요. 자, 이제는 우리 친구들이 내가 있는 학교와 내가 살고 있는 지역을 넘어서 이삼칠 나라, 전 세계에 복음을 전달하는 우리 렘넌트들이 되어야 돼. 의나 돼야 돼. 알겠죠? 그러면 여러분들이 어떤 축복을 누려야 될까요? 바로 세계 복음화의 축복을 누려야 돼요. 세계 복음화는 무엇일까요? 이 복음을 가지고 전 세계의 모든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달하는 것이 바로 세계 복음화예요. 이제 여러분들이 복음을 받고 복음을 전달해야 돼요. 어떻게 세계 복음화 할 수 있을까요? 바로 하나님이 여러분들에게 주신 아주 귀한 선물이 있어요. 뭘까요? 그것을 보고 달란트라고 해요. 어떤 친구는 그림을 잘 그리는 친구가 있어요. 또 어떤 친구는 노래를 잘 부르는 친구, 또 어떤 친구는 암기력이 좋은 친구, 어떤 친구는 태권도를 잘하고, 어떤 친구는 음악 줄넘기를 잘하고, 이렇게 하나님이 각각 우리 친구들에게 잘할 수 있는 달란트를 주셨어요. 여러분들은 하나님이 주신 이 달란트를 가지고 세계 복음화의 그 여정 속으로 가야 돼요. 세계 복음화의 축복을 누려야 돼요. 그런데 전도사님, 저는 아무리 생각해봐도 내가 잘하는 거 뭔지 모르겠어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여러분들 괜찮아요. 여러분들이 지금부터 내가 다니고 있는 학교, 또 내가 다니는 학원, 또 내가 다니고 있는 이 교회에서 맡은 일을 최선을 다하고 기도하고 있으면 어느 날 하나님이 여러분들에게 딱 맞는 달란트를 발견하게 해주세요. 전도사님도 사실은 음악을 좋아하는지 몰랐어요. 그런데 학교에서 그냥 음악을 하라고 해서 시작했고, 그래서 피아노도 배우고 다양한 악기를 배웠어요. 그런데 어느 날 첼로 소리가 너무 매력적이게 느껴졌어요. 그래서 전도사님은 무엇을 배웠을까요? 첼로를 공부했어요. 그래서 고등학교도 또 대학교까지도 계속 공부를 해서 지금은 음악으로 많은 나라에 가서 찬양 연주도 하고 많은 사람들에게 음악으로 찬양으로 복음을 전달하고 있어요. 전도사님도 이 초등학교 때 내가 첼로를 전공해야지 알지 못했어요. 그런데 어느 날 이렇게 교회에서 학교에서 학원에서 이렇게 <laughs> 학원에서 이렇게 전도사님이 인도를 받다 보니 하나님이 전도사님에게 딱 맞는 달란트를 주시고 또 이 세계 복음화를 향해서 힘차게 걸어 나가고 있어요. 자, 여러분들도 지금부터 기도하면서 하나님이 주신 그 달란트를 발견해 갔으면 좋겠어요. 자, 여러분들이 이제 이 달란트를 발견하면, 자, 이제 집중해요. 자, 자, 어떤 일이 일어날까? 자, 칠판 보세요. 전도사님 뭐라고 쓰는지 보세요. 자, 이제 여러분들이 복음을 전달하면 치유의 역사가 일어나요. 예수님이 이 땅에 계셨을 때도 많은 사람들을 고치고 치유하셨어요. 자, 들어보세요. 예수님은 앉은뱅이를 일으켰을까, 안 일으켰을까? 일으켰어요. 또 귀신 들린 여자를 고쳤을까, 안 고쳤을까? 고쳤어요. 또 혈루증 여인을 고쳤을까요, 안 고쳤을까요? 고쳤어요. 이렇게 예수님은 이 땅에서 많은 치유의 역사들을 하나님께서 나타내셨어요. 그런데 여러분들이 가는 모든 곳곳에 복음을 전달할 때마다 이런 치유의 역사가 일어날 수 있어요. 세 번째, 여러분들이 복음을 전달하잖아요. 놀라운 치유의 역사도 일어나지만 우리는 또 서밋의 축복을 누릴 수가 있어요. 자, 여러분, 지금 세상은요, 지금 눈에 보이는 세상은 지금 괜찮다고 생각하지만 자세히 들여다보면 지금 세상은 많은 사람들이 영적인 병, 또 정신의 병, 또 다양한 육신의 병으로 고통당하고 있어요. 우리 여러분들이 복음 전하지 않으면 안 돼요. 여러분들이 복음을 전할 때 모든 사람들이 치유받을 수 있고 우리가 이 서밋의 축복을 누릴 수가 있어요. 서밋은 영어일까 한국어일까? 영어예요. 그러면 한국말로 서밋은 무엇일까? 바로 정상이에요. 가장 높게 있는 사람을 보고 우리는 서밋이라고 해요. 여러분들이 복음을 누리고 있으면 우리는 이 서밋의 축복을 누릴 수 있어요. 여-, 렘넌트들이 왕을 상대할 수 있어요. 성경에 보면은요, 요셉도 이 요셉의 하는 모든 일들을 보고 왕이 하나님의 영에 충만하다. 내가 하나님이 너와 함께 하시는 사실을 알게 되었어요. 또 다윗은요, 사울 왕이 귀신에 들렸어요. 그런데 다윗이 찬양할 때 귀신 들린 사울의 그 모든 흑암들이 무너졌어요. 이래서 사울 왕은 다윗이 하나님과 함께 하신 비밀들을 보게 되었어요. 이처럼 우리 렘넌트들은 지금 작고 어리고 부족해 보이지만 계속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말씀을 전달하면 여러분들이 이 세상의 왕을 상대할 서밋의 축복을 누릴 수가 있어요. 자, 이, 그래서 여러분들 이제 작은 실천이 있어요. 이제 우리는 복음을 받고 복음을 전달하면 할 수, 해야 되는데요. 그러려면 여러분들이 지금부터 실천해야 될 작은 실천이 있어요. 전도사님이 적어볼게요. 여러분들이 어떤 것을 실천해야 되냐면요. 바로 하나님과 소통하는 예배에 성공해야 돼요. 왜냐하면 예배 성공이 모든 것이 성공될 수 있는 유일한 키예요. 자, 한번 곰곰이 전도사님 물어볼게요. 저는 매주마다 교회를 잘 나오고 있어요 하는 친구 한번 손 들어볼게요. 하나, 둘, 셋. 어, 대부분 많이 들고 있어요. 내려보세요. 자, 나는 예배 시간에 집중해서 잘 듣고 있어요. 하나, 둘, 셋. 오, 많은 친구들이 있네요. 지금처럼 여러분들이 예배에 성공해야 돼요. 하나님과 소통할 수 있는 유일한 길이 뭐라고요? 예배라고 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예배에 성공해야 돼요. 예배 성공할 때 성령의 충만함을 주시고 하나님이 여러분들에게 다섯 가지의 힘을 주실 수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이제 복음을 전달해야 돼요. 전달한다라는 것은 무엇일까? 나만 하는 걸까? 아니면 다른 사람들에게도 말하는 게 전달일까? 전달은 뭘까요? 맞아요. 다른 사람들에게 전달하는 거예요. 다른 사람들에게 무엇을 전달해야 될까? 예수 그리스도, 이 복음을 전달해야 돼요. 그래서 오늘 우리 짧게 일 분 구원의 길을 함께 연습해보고 같이 배워보는 시간을 가지도록 할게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이제 복음을 전할 안테나의 축복을 누려야 돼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매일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되는 예배에 승리하고 이제 복음을 담대히 전할 수 있는 그 구원의 길을 함께 우리 연습해 보았으면 좋겠어요. 자, 십 페이지 한번 열어보세요. 십 페이지. 자, 페이지 십 페이지 열어보세요. 자, 그럼 십 페이지 펴면 뭐가 나와? 일 분. 자, 그거 유담이 아직 하시면 안 돼요. 일 분 구원의 길 나오지요? 자, 전도사님이 여러분들을 위해서 이걸 준비해서요. 자, 여러분들이 순서대로 읽어주면 전도사님이 스티커를 붙여볼게요. 우리 그 스티커에 맞춰서 우리 같이 일 분 구원의 길 선포해볼게요. 고백해볼게요. 자, 글씨 보이죠? 하나님께서 인간을 만드셨습니다. 보이지요? 자, 한번 해볼게요. 첫 번째는 같이 읽을 거예요. 그리고 두 번째 때는 읽으면서 여러분들이 직접 그려볼 거예요. 이해했죠? 자, 첫 번째는 우리 고백해요. 자, 읽어봅니다. 여러분들 읽어야지. 전도사님이 이거 붙일 수 있어요. 자, 같이 읽어보자. 준비됐나요? 자, 합니다. 시작. 하나님께서 인간을 만드셨습니다. 원래 인간은 하나님과 함께 할 때 행복했습니다. 그런데 마귀에게 속아 죄를 짓고 하나님을 떠나게 했습니다. 하나님을 떠난 인간은 불행하게 살다가 지옥으로 가게 갑니다. 사랑에 많으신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 구원자를 보내주셨습니다. 그분이 바로 그리스도이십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심으로 우리의 모든 문제를 해결하셨습니다. 이 사실을 믿고 예수님을 마음에 영접하면 참 행복을 얻고 천국에 갑니다. 이 시간 저를 따라서 예수님을 마음에 영접하는 기도를 드리시면 됩니다. 우리 영접기도 읽어볼게요. 시작! 예수님, 지금 내 마음속에 들어오셔서 나를 구원하시고 하나님 자녀로 삼아주세요. 이제 나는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니야, 선생님이 지금 천천히 해서 그런데 조금 빨리면 일 분 안에 딱 끝나요. 자, 보세요. 이게 바로 일 분 구원의 길이에요. 자, 하나님을 떠난 사람들은 불행하게 살다가 어디로 간다고요? 지옥에 가요. 그런데 이 모든 것을 해결하시기 위해 구원자를 보내주셨대. 그분이 누구라고요? 자, 구원자 누구라고요? 다시 구원자 누구라고요? 맞아요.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셨어요. 이 예수 그리스도를 마음에 영접만 하기만 하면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행복을 누리다가 죽어서는 어디로 간다고요? 천국에 가게 되는 거예요. 우리는 이 기쁜 소식, 이 복음을 전달하는 여러분들이 안테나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예배 마치면 그 자리에서 일 분의 구원의 길을 따라 읽으면서 옆에 빈칸이 보이지요? 이 빈칸에 여러분들이 함께 그려보았으면 좋겠어요.